경기 시작됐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박준수 선수 지금 복귀 첫날이죠? 부상 복귀. 자, 턴 좋아요. 최현석 선수 벗겨졌습니다.
아, 여유가 있네요, 확실히. 왼쪽으로 돌립니다.
자, 어떤 선택할지 박형훈. 자, 뒤로 빼는 안전한 선택을 합니다.
볼 돌리죠, 볼 돌리죠.
자, 매미킴 사이드로 벌려줍니다. 자, 지금 보고 있어요.
와, 좋네요, 킥.
킥.
와, 돌려놨어요.
최승준 선수 죽여버리는 선택. 박준수 선수 패스 좋아요.
오, 좋은 킥이에요. 좋은 킥이에요.
강태관 선수! 아, 잡혀버렸군요. 좋은 수비입니다. 유동준 선수. 코너킥.
좋습니다.
강태관 선수가 올릴 예정입니다. 자, 싸움이 일어났네요.
올렸습니다.
자, 유동준 clearing 실패. 자, 배준표 선수.
나왔어요. 오, 좋네요.
오. 자, 민기 선수 인터셉트.
와, 여유가 있어요.
이요. 자, 센터링 하죠.
오, 좋은 크로스예요. 아, 박민주 선수.
자, 정동재 선수 clearing 좋습니다. 핸들아니 <laughs> 가만히 서서.
좋은데요. 짧게 갑니다.
자, 유동재 선수 빌드업. 자, 배준표.
좋습니다.
저 정동재 터치 뭐예요?
오,
오, 노현빈 터치.
오, 오, 좋은 탈압박이에요.
오, 윤성호. 자, 문건 선수. 이야, 이야.
오, 와, 발재간이 달라요, 확실히.
미친놈이에요, 미친놈.
좋은, 아깝습니다.
자, 패스 좋습니다.
좋은데요?
자, cutback 하나요?
좋은데요?
등지고 있는데, 아, 좋은 수비입니다.
오, 좋습니다.
김현주 선수. 자, 김결 선수.
좋은 수비였어요.
자, 갑니다, 갑니다.
자, 달립니다, 달립니다.
김선우.
자, 오, 박민주 선수 어떤 선택할지.
패스, 박민준. 슛인가요? 슛! 아, 아깝습니다.
아, 골대를 좀 옆으로 옮겨야겠어요.
<laughs>
좋습니다.
좋은 빌드업.
요, 배준표 선수 잘 돌려놨어요. 아, 아깝습니다. 박경호 선수 접었습니다.
박경호 선수. 여유가 있네. 돌아 뛰어요.
오, 아, 오프사이드였습니다.
좋은 시도였습니다. 좋은 킥입니다.
저 헤딩 좋아요.
좋습니다. 최승준 선수, 좋아요.
최승준 선수, 잘 밀어놨습니다.
좋습니다.
너 왜 계속 웃고 있어?
재밌어가지고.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어,
현재 경기 상황에 한 말씀.
어, 에.
오케이, 오케이.
경호 선수.
자, 좋습니다.
자, 윤성호 선수 상대편과 2대1 패스 시도.
좋은 커트예요. 자, 반대. 좋아요, 좋아요.
자, 문건호 패스. 아, 아깝습니다.
좋은 시도였습니다.
자, 맹진섭 좋습니다. 자, 노짱. 자, 좋습니다. 자, 매미킴.
매미킴이 그 김동현 형이어가지고 매미킴.
자, 정동재 선수 좋아요.
자, 좋은 빌드업입니다.
자, 문건호 선수 저기서 골 넣을 수 있는 양반이거든요.
좋아요.
저 패스가 정확합니다.
여유가 있어요. 와. 좋습니다.
아, 배주표 선수 아깝습니다.
와, 아쉽네요. 좋은 시도였어요.
아쉬워하는 모습.
볼 줘야죠, 볼 줘야죠.
최대네. 자, 민기도 선수 반대 오픈.
좋습니다.
자, 명확한 오프사이드죠.
오프사이드. 좋은 시도였지만 아쉽습니다.
좋은 탈압박.
저 지금 좋은 기회예요. 자, 일단 한참 빼는 모습.
등지고 딱딱 좋습니다.
좋습니다. 김호성 선수. 자, 최승준.
오른쪽으로 빼죠. 좋습니다. 좋아요.
자, 김진규에게 연결, 리턴. 김진규 선수.
바로 가요. 좋아요, 좋아요.
저 누구예요?
가야죠, 가야죠. 좋습니다.
저 김진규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김호성 선수 때려야죠.
김호성 중거리.
걸렸나요?
아, 파울이죠.
아, 아깝습니다.
자, 과연 어떤 선수가 살지? 뭐야? 우리가 파울 아니야?
임팩트의 볼이 선언됩니다.
<laughs> 아, 저기 맞네.
No. 과연 누가 잘지.
자, 차는 사람이 없어요.
키커는
최현석 선수인가요? 최현석 선수 왼발로 준비하는 모습인가요?
김호성 선수인가요?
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누군가요?
김진호 선수가 찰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대해봐도 되겠는데요. 자, 슛! 크로스를 해서,
아, 잘 막아냈습니다. 저 매미킴 좋은 캐치.
좋아요. 돌립니다.
자, 압박 갑니다.
자, 좋습니다.
배주표 선수. 저 선수 압박이 무섭거든요.
압박이 무서워요. 자, 갑니다.
자, 노짱!
빨리 가야 돼요.
패스가 약해요.
빨리 가야 돼요. 오, 놓쳤어요. 오.
어이구, 어이구. 자, 일단 진행되는 모습. 자, 상대편에게 공이 흘러갑니다. 드림볼.
드림볼. 때려요.
김진규 선수 슛!
슛!
아, 어림없는 볼.
아이야. 자, 왼쪽으로 돌릴 거죠. 좋습니다. 좋아요. 좋은 패스입니다.
앞쪽으로 연결되는 모습.
자, 앞에 들어가죠. 자, 하지만, 좋습니다.
자, 침투한 선수가 없습니다, 지금. 남기수 선수 지금 김선우 선수 돌아서 뛰고 있죠?
뛰는데요.
자, 넘어갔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김진호 선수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오, 오, 와.
와. <laughs> 아, 아깝습니다. 자, 다시 임팩트 공격.
자, 다시 갑니다, 다시 갑니다.
왼발이거든요.
슛.
아, 막혔습니다. 자, 드림이 좋은 수비.
공을 줘야죠. 공이 준비가 안 된, 공이 준비돼 있어요. 무슨 패스인가요, 이거.
김선우 선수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코너킥 준비합니다.
자, 드림 지금 수비 라인 다 키가 높거든요.
크로스 올렸어요.
아, 좋은 수비입니다.
아, 다시 가죠.
박경호 선수, 병신 같은 킥.
오, 오, 다시 돌아와요. 돌아와요.
뭐죠?
오, 입니다.
태풍 분 줄 알았습니다.
자, 오, 좋은 패스, 좋은 패스예요.
어이구, 어이구.
자, 돌립니다.
자, 잘 벗겨냈습니다.
빠르게 가야죠. 빠르게 가야죠. 아, 너무 느려요.
좋습니다.
옵사이드 아닌가요?
자, 오프사이드입니다.
아, 좋습니다. 윤성 선수 저였으면 골 주었어요.
<laughs>
아, 아쉽네요.
자, 2학년에 저런 팩이 쉽지 않거든요.
아, 교육을 해야겠어요.
<laughs> 영상 보고 깨닫길 바랍니다.
깨닫길 바랍니다.
<laughs> 자, 문건 선수 빌드업합니다.
자, 갑니다.
자, 좋은 킥.
오, 킥이 달라요.
역시 보는 눈이 달라요, 눈이.
킥이 달라요.
자, 최현석 선수 몸싸움.
좋은 터치.
아, 아깝습니다.
좋습니다.
자, 김성 선수.
여유가 있어요.
잘 벗겨냈어요.
좋은 패스.
자, 김결 선수
김결 선수,
다시 빼내준다.
결이 달라요, 확실히.
예?
뒤로 빼, 예, 뒤로 뺍니다. 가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배준표 선수 지금 골 넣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77번. 그는 지금 먹이를 노리고 있습니다.
뒤로 합니다. 마치 하이에나 같아요. 킥 바로 가요.
자, 김결 선수 그에게 닿습니까? 자, 박지원 선수 좋은 판단. 저 선수 노려네요. 자, 김진호 선수.
천천히 가는 드리블. 잘 돌았어요. 좋은 패스.
자, 김호성 선수.
가나요?
아, 역시 김진규는 말을 아끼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김진호 선수 핑크색 축구화를 신었어요. 어울리지 않습니다.
좋은 킥이에요.
자, 정동재 선수 좋은 패스.
좋은 킥, 좋은 킥.
자, 배준표 가슴이 단단해요. 자, 배준표 선수, 배준표 선수, 배준표 선수.
대표 선수 좋은데요.
자, 내주고
내주고 김호성 선수 뭐 하고 싶은 거죠?
접었어요. 아, 다시 김은찬 선수 슛인가요?
아, 가나요, 가나요. 자, 슛 때려야 돼요.
이야, 아깝습니다.
아우, 좋은 슈팅이었어요. 확실히 마무리를 하고 내려오면은
네, 여유가 생기죠, 같은 편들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예.
네.
자, 박형호 선수 앞을 보고 있다가 다급한 콜 보고 다시 내리는 모습. 자, 맹준 선수, 야, 추격 갑니다. 맹준. 자, 이준표 선수 아깝습니다.
여유가 있어요.
멋있었어요.
좋은, 원투. 뒤로 한 빼. 좋습니다. 킥 바로 가죠.
좋습니다. 오프사이드 아니죠?
자, 좋은 침투예요. 좋은 침투예요.
자, 과연 터치할 수 있을지? 저 터치 좋습니다.
앞에 가운데 비었는데요.
저 좋습니다.
크로스가 살짝 앞에 갔으면은 좋았을 텐데.
아, 박민현 선수 터치 실패.
터치가
김성훈 선수, 김성훈 선수. 자, 김결 선수 슛!
안 돼요. 때리나요?
요! 좋은 킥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골 넣은 선수를 따라가줘야지. 골 넣은 선수. 어디 찍고 계십니까?
볼로운 선수 따라, 볼로운 선수. 볼로운 사람 누구야?
진절 선배님 있습니다.
아, 저는 지금 문건우 선수가 골 넣은 걸 보고 싶거든요. 드림 응원하겠습니다.
드림화이팅.
드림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우리 노현민 선수가 이렇게 득점까지 이어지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자, 조한호 선수 노련해요.
자, 조원 선수.
20살 친구가. 자, 김현 선수 터치 좋습니다.
좋은 패스예요. 가요, 가요, 가요.
밸런스가 좋아요, 김진경 선수. 엉덩이가 크거든요, 저 선수.
조한 선수.
자, 조한우.
조한 선수. 짧게 갑니다.
자, 필살기에게 줬어요, 공을.
좋아요. 좋아요. 바로 앞으로 돌아야죠.
역시 저기로 가면 공이 풀립니다.
좋아요. 원투. 좋습니다. 왼쪽 벌려야죠. 좋습니다. 돌았어요.
자, 김무찬 선수 어떤 선택할지.
돌았어요. 슛을 때릴지 어떤 선택을 할지 뒤로 안 빼네요. 좋습니다.
자, 다시 문건우 선수.
문구 선수.
문건우 골이죠?
오른쪽 한번 뛰어요. 오!
자, 좋은 패스입니다.
자, 터치. 좋은 터치.
화장실 가면 휴지 있나?
사람 없을 건데.
휴지 없대. 아, 그래? 가야지.
때렸어요. 앞에 떨궈주는. 좋은데요. 조한우 선수. 여유가 있어요. 원. 좋은 킥이에요.
오, 때려요. 바로 때려요.
오.
정말 아쉽습니다.
아.
좋은 킥이에요.
오.
김결 선수 잡았어요. 오, 주한 선수 1대1 대결. 자,
오.
아이고, 선생님 병원 가봐야겠다.
열심히 나이스.
네, 쭉 들어오실래요? 여기 운동장 뒤편에 주차장 자리 있는데 그쪽으로.
공민 선수, 찔렀어요. 하나, 둘, 나왔어요, 나왔어요. 노현민 선수. 아, 야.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오,
우와.
아, 이거 점점 아프네.
달라요. 오, 좋습니다.
아, 뒤에가 너무 아픈데 이제. 갔다 올게.
아십시오.
좋은 패스예요. 아, 갑니다. 아, 좋았어요. 갑니다, 갑니다. 달리기를 열심히 하시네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음.
자, 주한 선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무슨 패스. 좋아요. 다시 나왔어요. 갑니다. 어떤 선택을 할지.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잘렸어요. 역습, 역습 갑니다. 드림. 주한 선수, 주한 선수.
음. 오.
좋아요. 갑니다.
공은 다시 드림볼. 좋은데요.
오.
One, two, one, two 가요. 갑니다, 갑니다. 잡나요? 잡았어요. 아, 아쉽습니다. 자, 노현민 선수. 아, 너무 끌어요. 줄 데가 없어요. 와우. 와우. 조한우 선수. 조한우 선수 좋은데요. 조한우 선수. 아, 야.
아,
공을 차야지 어딜 차는가요? 맞죠?
맞습니다.
심한 부상으로 보이는데요.